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조용하는 이유는 지금 몰폰 중인데 혹시 지금 밖에 어떤 말 들리시나요? 나 지금 몰폰 중이어서 조용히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소리 켜고 봐주세요. 이만큼 남았단 말이에요. 하늘 보이시죠? 진짜. 이거 부모님 몰래 만든다는데 작을 것 같아요. 밖에 목소리 들리시죠? 지금 오늘 사촌 동생 만났는데 사촌 동생도 곧 몰폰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조용히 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깨는 거 아니야? 아, 왜 이렇게 빨라? 아, 와, 미쳤다. 와, 깼어요. 몰폰하다 깨기. 진짜 대박이다. 깼어요. 몰폰하다가 깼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사진 찍었고 사요나라 해볼게요. 근데 사요나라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내가 탈 수 있을까? 오, 됐다. 하나, 둘, 셋, 넷. 사요나라 보고요. 끝났습니다. 그럼 안녕.